네, 새로운 랜드마크로 떠오르고 있는 강화 함상공원. 이번에 다채로운 콘텐츠로 새롭게 보강을 했다고 하는데요. 지금 바로 소개합니다. 작년 사월 정식 개장한 강화 함상공원. 저희 유튜브에서 지난 이천이십삼 년 임시 개장했을 때 소개를 해드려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는데요. 개장 이후에도 계속해서 콘텐츠를 보강하고 있어 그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. 강화 함상공원은 퇴역함정 마산함을 해군 본부로부터 무상대여해서 조성한 체험형 관광시설인데요. 해군 군함을 원형 그대로 보존해서 전시하고 있어 이 어린이뿐만 아니라 군복무를 직접 경험해본 중장년층 분들도 방문해보시기 좋을 것 같아요. 올해는 특별히 함체 내부 엔진룸을 실물 그대로 볼 수 있도록 유리관으로 조성해놨고요. 함포 내부에 직접 들어가서 포도 조작해보고 해군을 상징하는 파란 침낭과 제복 등도 구비해놔서 조타실에서 생생하게 체험을 해볼 수 있답니다. 강화 함상공원은 일 층에서 사 층까지 조성돼 있고 야외에는 실제 사용됐던 무기들도 전시돼 있답니다. 저렴한 입장료와 볼거리도 많고 색다른 재미까지 느껴볼 수 있는 강화 함상공원. 운영시간과 입장료는 화면과 같으니 참고 부탁드릴게요. 지금까지 오늘의 강화군이었습니다.